이제는 자기가 먼저 올라가서 나를 기다린다는 칠. 가자, 빨리 올라가. 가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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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따라갈게. 알았어, 알았어, 따라갈게. 알았어, 알았어. 열심히 올라갈게. 아휴. 알았어, 알았어, 올라갈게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올라갈게. 열심히 올라갈게. 아휴. 야, 칠. 칠, 좀 천천히 가자. 쉬었다 가자, 일로 와. 쉬었다 가자. 아우, 힘들어. 어. 야, 쉬었다가. 야, 오늘은 엄나무가 잘 안 보인다는 요. 잘 안 보인다는 요. 야, 이렇게, 이렇게 안 보일 수가. 야, 이만한 엄나무. 나무만 탈 줄 안다면은 저 위에 있는 순들을 싹 다 갈 것인데 나무를 탈 줄 몰라서 구경만 한다는. 요거라도 따가야 되나? <laughs> 저, 이거 하나라도 따가야 되나요? 어우, 크네 아주 나무. 패스. 조그만 나무를 찾아서. 이거 봐라. 아이고, 넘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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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간다. 안 되겠어, 너 일로와. 칠. 네 아버지 뭐 하시노? 아버지 뭐 하시노, 이놈? 어? 뭐? 약초꾼? 그래. 네 아버지는 약초 캐서 네 사료랑 간식이랑, 어? <laughs> 네, 네 사료랑 간식이랑 해주는데 넌 잠만 자? 어? 잠만 자? <laughs> 또 벌러덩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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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베고 자. 야, 야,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베고 자, 이렇게. 어, 자. 좀 쉬었다 가자.
가자 이제. <laughs> 가자. 됐다. 가자. 가자. 칠. <laughs> 가자. 아휴, 내 팔자야. <laughs> 내 팔자야. 아휴, 엄나무순, 엄나무순은 어디에 있는 거야? 아유, 내 팔자야. 아유, 내 팔자야. 칠. 우산나무리라도 좀 꺾어가자. 왜 그래? 왜 그래 자꾸. 오늘 저녁 반찬이다. 칠. 먹어봐. 먹어봐. 아, 오늘 포인트를 잘못 잡아서 크게 한 것도 없이 또 오후 되니까 또 비가 솔솔 오고. 와, 빨리 와, 칠. 가자. 어쩔 수 없어. 아, 완전 포인트 잘못 잡았어. 미스 미스. 아, 아이고 다리야. 아이고 다리야. 야, 씨.